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호주주식, PLS, QPM, 노보닉스, 배터리 관련주 하락 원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주의 대표적인 배터리 리튬 관련 기업인 필바라 미네랄스의 주식이 연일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최고점 오 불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거의 삼 점 사팔 불까지 내려온 상태인데, 이 상황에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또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고점에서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순간이 좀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순간이 아닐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기업의 실제적인 펀드멘탈 부분에서의 변화는 없었고요. 호주 리튬 판매, 판매량 부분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견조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발생한 경기 침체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리튬 판매량이 감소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에 나오는 기업 실적을 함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 하락 그리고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기업의 많은 부분 수익성 악화가 발생을 하게 된다라면은 또 배당금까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점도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최근에 배당을 시작한 만큼 배당 수익률도 양호하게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제 위기를 지나고 지속적으로 기업이 성장한다면은 이번 조정이 진입할 수 있는 또 유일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는 음극재를 생산하는 흑연, 흑연에 관련된 재료들을 생산하는 노보닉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기업도 즉각적인 타격은 받지 않았습니다. 리튬처럼 급격한 하락을 경험하지는 않았고, 단지 이 기업도 배터리 관련해서 그리고 또 원자재 관련해서 경기 침체로 인한, 인한 수요 감소로 그렇게 똑같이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필바라 미네랄스 그렇게 하락한 것처럼 드라마틱한 하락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 하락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었고, 또 노보닉스 또한 배터리 관련해서는 호주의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 하락을 또 잘 해석해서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면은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엄청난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긴 하지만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생했던 적자는 일회성 적자였다. 공장을 설립하고 그다음 배터리를 더 생산하기 위한 투자 비용으로 마이너스 한 칠백십억 정도를 적자를 봤었고, 지속적인 투자 덕분에 이 revenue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적자는 거의 제가 저의 개인적 예측으로는 마이너스 십오 밀리언 정도, 백오십억 정도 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또 revenue는 이백이십억, 이십억, 그러니까 이백억 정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백억 정도 revenue가 발생하고 마이너스 백오십억 정도, 어, 적자가 발생한다라면은 나쁘지 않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적자 폭을 줄여가게 될 것이고 언젠가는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호주의 유일한 배터리 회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번 가격 하락 또 가격 조정에서 지속적 투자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퀸즐랜드 메탈, 여기, 여기는 또 리튬은 아니고 배터리에 들어가는 니켈과 앞으로 또 코발트 생산할 기업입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 가격도 여전히 그렇게 큰 폭의 조정은 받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리튬 대비해서는 양호한 편에 속하지만은 아무래도 최근 원자재 관련해서 좋지 않은 흐름이 시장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런 흐름이 단기적 흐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볼커 금리 시대 때 기준금리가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도 가장 높았던 수익률이 원자재 쪽에서 나왔다. 그 금 이런 쪽에서 나왔다. 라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리튬 니켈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원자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금처럼 화폐의 그런 기능을 직접적으로 보장하는 그런 성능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그리고 수익이 났던 부 섹터가 원자재이기 때문에 퀸즐랜드 퍼시픽 메탈 이쪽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있고, 최근에 많이 하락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올라올 기업 공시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다시 한번 어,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고, 여기는 또 지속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고 있고 또 자본 조달에 대한 많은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그런 자본을 조달받아서 얼마만큼 사업을 불려나갈까, 거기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움직임이 빠르게 빠르게 업데이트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으니까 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제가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은 아예 revenue가 지금까지 없는 상황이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revenue가 발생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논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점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이 리튬 관련주 그리고 배터리 관련주의 하락의 원인이 되었던 리튬 가격 하락인데요. 오백 알엠비에서 지금 이백오십 알엠비까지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어, 정말 이런 결과를 예측하기는 어려웠, 어렵고 굉장히 어, 미국 배터리 시장이 어려워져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중국 배터리에 관련해서 또 그런 어떤 중국 교수가 하는 말도 일리가 있다 생각하는데, 전기차 판매 증가 속도가 현재 경기 침체로 인해서 굉장히 둔화가 됐고, 작년만 해도 전기차 판매가 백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올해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어, 증가 속도가 둔화되었고, 이게 실제로 수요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면은 수요 감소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갑작스러운 리튬 가격 하락이 찾아왔다. 그리고 그 수요 감소의 직접적 원인에는 최근에 뭐 미국에 발생하고 있는 경제 위기 그리고 기준금리의 급격한 상승이 가장 큰 원인이다. 다른 원인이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경제의 그런 up down 사이클에 의해서 이번에 이런 리튬 가격 하락이 발생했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라면은 사이클의 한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들이 이 리튬 관련 주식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현재 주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은 상황, 어, 이렇게 순식간에 입장이 바뀔 수가 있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항상 겸손하게 투자를 계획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상 호주 주식, PLS, QPM, 노보닉스 배터리 관련주 하락 원인에 대해서 분석드렸고요. 물론 당분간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현 시점도 지나가리라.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확대는 계속될 것이다. 일시적 부분의 경기 침체로 인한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충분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투자를 하도록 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